온타리오에서 찍었었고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에서 찍습니다. 오늘이야말로 정말 래쉬를 붙여야 되는 타이밍입니다. 뽀샵을 일절 안 해줘요. 일절 안 해줘요. 한쪽 안 한쪽 차이. I'm ready. 지금 현재 시각 거의 5시. 언제 왔는지 모르겠네. 언제부턴가 엉덩이와 함께 잤던 기억이 나요. 잘자. 이렇게 오늘 일찍 일어난 이유는 오늘이 바로 사진을 찍는 날입니다. 캐나다에서는 매년 사진을 찍는데요. 막 어떤 목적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매년 보관용으로 찍는 것 같아요. 작년에도 저는 온타리오에서 찍었었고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에서 찍습니다. 작년에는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옷이나 입고 갔던 것 같은데 오늘은 조금 꾸며보려고요. 그렇다기엔 너무 일찍 일어났잖아요. 공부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좀 꾸미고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정말 정말 거짓말 아니고 오늘이야말로 정말 래쉬를 붙여야 되는 타이밍입니다. 오늘 아니면 쓸 데가 없어. 그래서 일찍 일어난 김에 래쉬까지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경 쓰면 진짜 1도 안 보여. 떨린다. 꿈에서 뛰나봐요. 숙제 끝났고 이제 준비를 시작해봅시다.
진짜 피곤해. <laughs> 저는 이 렌즈를 오랫동안 써오는 바람에 컬러 렌즈를 한 번도 못 껴봤거든요. 한 번쯤 껴보고 싶어요. 원래 항상 이런 뭐 찍는 날에는 피부가 안 좋은 게 국룰인데 오늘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마음에 듭니다. 항상 이런 날에 뾰루지 나던데 오늘은 so lucky. 내 피부가 너무 깨끗해. 비웃었어. 이제 캐나다는 추워지기 시작했거든요. 한국은 아직도 덥다고 그러던데 지금도 그런가요? 너무 얼굴에 많이 바르면 약간 팩트 바를 때 뛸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. 나중에 후회해도 그땐 되돌릴 수 없어. 저도 항상 얼굴에만 선크림을 발랐었거든요, 어렸을 땐. 그래서 약간 목이 못생겨진 것 같아. 피, 부동의 배 바뀌질 않아요. 사실 제가 여러 제품을 써보지 않아서일 수도 있지만 이게 정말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. 근데 이게 사실 그렇게 막 티가 많이 나는 제품은 아니라서 티나는 걸 바르고 싶으시면 딴 걸 쓰셔야 돼요. 피부는 다 했고 이제 본격 화장 시작. 그 증명사진 찍을 때 제가 어떤 정보를 알려드리자면 뽀샵을 일절 안 해줘요. 일절 안 해줘. 정말 사실적으로 나와. 그러면 안 돼. 날 배려해줘야지. 너희들이 예쁘고 잘생겼다고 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만반의 준비를 다 하고 가야 됩니다. 짠!
마스카라 하고 속눈썹 붙여볼게요. 내 탓이 아니야. 못하는 건 내 탓이 아니야. 여러분, 아직도 감을 못 잡고 있거든요. 영상을 되게 몇 개를 봤는데 아직도 이해가 안 돼. 마스카라 하는 법. 이거 해주고 마스카라 하고 그리고 또 이거 해주고 그러면 마스카라 끝! 그 상태에서 이 속눈썹을 붙여주면 됩니다. 살살 집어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제 속눈썹 다 뽑혀가요. 한쪽 안 한쪽 차이. 미쳤죠? 이래서 마스카라를 해야 돼. 더 볼륨감 있어 보이고 빽빽해 보여요. 했는데 어때요? 미쳤죠? 나 미쳤죠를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. 근데 진짜 미쳤어. 엄청 이렇게 잘 올라가요. I'm ready for 속눈썹 붙이기. 보면서 배운다. 제 생각에는 이게 한 눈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. 한 줄마다. 그래서 가운데로 갈수록 길어지고 옆으로 갈수록 짧아지는 그런 구조. You know what I'm saying? Okay, let's go. 풀을 여기다가 바르고 하시네. 여기다 칠하고. 잠시만요. 좀 사라질게요. 이걸 가까이서 붙여야 돼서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실패. 어떻게 하는 건지는 알겠어. 설명을 잘해주셨어. 하, 힘든 일이었다 정말. 나 진짜 이 양쪽 이 몇 개 지금 30분이 뭐야, 거의 50분은 썼겠다. 엄마, 나의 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오!
이거 50분 걸렸어.
오.
어?
50분 걸린 거 치고는 아주 그냥 부채를 달았구만요.
<laughs> 뭐야? 아, 이거 제일 짧은 것들로만 한 건데.
그치?
엄마 옷 입어도 돼?
Nope.
단무지 하나 먹어도 돼?
네. 힘내.
이제 옷을 뭐 입을지를 고를 겁니다. 너무 튀는 걸 입으면 안 돼. 다 애들이 평범한 거 입고 온단 말이에요. 짠! 옷까지 갈아입고 나왔어요. 결과 꽤 만족스럽습니다. 처음 한 거 치고는 나쁘지 않은 그런 실력. 그러니까 나도 할 수 있다 이거야. 이제 머리를 할 건데요. 그렇게 크게 할 거는 없고 그냥 펴주면 될 것 같아요. 일자로 슉슉.
캐나다 친구들은, 여기 있는 친구들은 입술보다는 이거를 더 자주 하고 다니니까 저도 막 이상하게 막 튀어 보이진 않을 거예요. 많이들 하고 다니거든요. 근데 한국 학교에서 막 래쉬 붙이고 다닌다? 미친 거지. 그쵸? 전 한 번도 붙이고 다니는 사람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학교에서. 외국 학교의 특권.
아니, 얼굴과 너무 다른 옷차림 아니야?
아니, 뭔가 내 시간 낭비한 기분이야.
윤 빠빠. 아, 진짜 쿨해. 그치?
지쳤어요. 사진 잘 찍고 올게요. 최선의 결과가 나오길. 어? <laughs> 바이.
바이.